춘천시가 옛 춘천 종합운동장 자리에 조성한 온이특별지구가 사십오 층 건물을 짓겠다는 업체에 팔렸지만 어찌된 일인지 착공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초고층 건물만 지어지면 온이지구 개발 사업이 마무리되는 건데요. 예정된 시기가 지났는데도 공사는 시작되지 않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종합운동장이 자리했던 춘천 온이특별지구. 새로운 주거 상업지역으로 자리 잡으면서 춘천의 노른자의 땅이라 불리는 곳입니다. 고층 아파트와 대형마트가 들어선 주변 지대와는 달리 이곳은 육 년 동안 이렇게 맨 땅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주변 땅은 다 매각과 분양이 성사되면서 개발됐지만 씨유지 이만 천 제곱미터의 이 땅은 여전히 답보 상태입니다. 작년 시월 낙찰된 건설사가 사십오 층 건물을 짓는다며 씨유지 전체를 매입하면서 개발이 성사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매각 금액 육백삼십일억 원 가운데 육십삼억 원의 계약금만 낸 뒤 삼 년 동안 여섯 번에 걸쳐 나눠내기로 했던 중도금은 한 번도 내지 않았습니다. 이백오십이억 원의 첫 번째 중도금 납부 기한이 지나 춘천시가 연장해준 두 번째 납입 기한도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당초 계획대로라면 사월에 착공했어야 하지만 공사도 시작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임차 중도금 납부를 계속 독촉할 예정이고요. 사업이 지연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두 차례 매각이 성사되지 않다가 작년에 매매 계약이 이뤄진 터라 춘천시는 선뜻 계약 해지도 못하고 이번 사업이 재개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